안녕하십니까, 멋쟁이 형입니다. 오늘은 아, 이제 그 일요 강연이 있는 날입니다. 지금 한 열 시가 조금 안 됐죠. 이제 준비하고 이제 그 이제 하늘궁 이제 오늘도 가봐야죠. 오늘은 추억의 아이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천십구 년 달력이죠. 그리고 불로유. 이제, 이제 밑에가 다 차가지고 이 상다리가 부러진 게 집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나사로 다 풀어버리고, 어, 상을 하나 위에다 얹어 놓고 지금 그 위에다가, 어, 불로유를 갖다 놨습니다. 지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게 팔십 병을 돌파했습니다. 저는 이 불로유를 그 일 나갈 때도 가져 나갑니다. 가져 나가서, 어, 이제 뭐 같이 나눠 먹게 되면 같이 나눠 먹고, 먹겠다는 사람은 먹고, 또 이제 아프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허경영 사진, 사진도 갖다 주고, 불로유에 대해서 서, 설명도 해주고, 같이 맛도 보고, 뭐 그런 일을 이제 요즘 이제 슬슬 하기 시작합니다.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옛날에 하늘궁 가면요 이런 걸 줬었어요. 그때가 이천십구 년도? 어, 그때쯤으로 생각돼요. 이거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. 요건 식권이네, 식권. 저기 종로 강연장 가면은 그 식권을 줬었거든요. 아, 근데 이게 어떻게 내가 밥을 안 먹고 이걸 내가 왜 갖고 있지? 아, 그때 한번 식권을 잃어버렸던가 어쨌든가 그래가지고 막 잃어버렸다고 어쩌고 하면서 누가 하나 줬어요, 식권을. 그래서 그걸로 이제 식사를 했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는 어디선가 이게 나온 거예요. 내 주-, 내, 제가 지니고 있었던 거죠. 그래서, 어, 이걸 또 본의 아니게, 아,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게 되네요. 그리고 이제 요거 허경영 강연 그때 이렇게 이제 그 명찰로 해가지고, 어, 강연장 가면 이렇게 줬었거든요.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목에 걸고 있는 거예요. 정회원. 그리고 정회원이 아닌 사람들은 파란색이었던가? 아, 그런, 그런 거고요. 또 요거는 이제 총선 때, 저도 총선 때 그, 그 예비 후보 등록했었거든요. 선거 사무원도 했었고. 아니, 제가 정계에 뛰어들이, 들으리라고는 뭐 상상이나 했겠습니까, 진짜. 허경영 신인님 만나고 나서, 어? 그래도 예비 후보지만 출마도 한번, 어, 도, 도전해 봤었고, 다시 한번 기회가 온다 그러면 한번 국회의원 한번 도전해 볼 만도 이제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이 불로란. 불로란 이거 지금 한 달이 이미 훌쩍 넘었죠. 허기 칠십사 년 삼월 이십사일. 놓고 하나 더. 이게 계란이요. 이게 그 닭들이 그 막 여러 종류가 막 섞여 있어요. 이게, 이게 아마 청계란일걸요, 아마? 푸르스름한 게? 이게 한 달이 더 넘은 건데, 이게 문명숙님이 진짜 자연의 시간표대로 진짜 아주 잘 만든 계란, 계란입니다. 이거는 유정란입니다. 암수를 막 다 섞어놨어요. 제가 그 영상을 봤거든요. 어휴, 어휴, 어휴. 아유, 요건, 요거는 깨, 깨는 과정에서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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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계란 날에 찔렸네요. 그래서 좀 터졌습니다. 그렇지만 먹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냄새를 맡아봐도 향긋하고 아주 그 투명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여기다가 불로란, 불로유 또 동그랗게 뭉치고 있죠? 이거 언제 거야? 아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일월, 일월 이십이일 날 제가 구정 때 만들었던 겁니다. 요거를 한 숟가락만 집어넣고 이렇게 한 숟가락 넣어서, 이건 뭐 아주 최고의 식사죠. 뭐 이렇게 먹으면. 그래서 이제, 음, 먹도록 하겠습니다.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. 음, 아, 진짜 맛있다. 허경영, 허경영. 이게 상식적으로 있을 수가 있는 일입니까? 계란 저렇게 냉장고에도 안 넣고 상온에서 한 달 이상을 묵은 겁니다. 그런데도 이렇게 멀쩡합니다.
음. 계란, 계란 주문은 그 문명숙님. 이분이 그 새터민이에요. 북에서 탈북해가지고, 아, 이제 남한에 와서 이제 이렇게, 이렇게 포천에 가가지고, 그 예술인이거든요. 그 뭐 공연도 다니시고 그래요. 뭐 국악 같은 거 하시는 분이거든요. 근데 그 돈벌이가 안 돼요. 잘 안 되고, 그 이제 집에서 소일거리로 이렇게 닭을 좀 많이 키우시는데 그 생산량이 그리 많지가 않아요. 그 신인님께 세 판을 선물하셨더라고요. 그때 신인님이 좋은 건 또, 또 이렇게 한 번에 알아보시잖아요. 신인님이, 음? 그 막 문명숙님한테, 음? 아니 이렇게 정성들이 이렇게 좋은 거, 어, 나는 못 먹겠다 막 이, 그러시면서 우리 문명, 문명숙님 그 어려운 사정도 이미 다 아시는 거예요. 신인님께서 그냥 축복도 그냥 해주고 여기 기업 축복까지 들어간 계란이거든요. 이거 절대 비싼 게 아닙니다. 한 판에 오만 원. 저같이 가난한 사람이 이거를 먹을 때는 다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. 응? 우리 신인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였냐면요. 북에서 올 때 살려고 왔지 죽으려고 온 게 아니다. 용기를 잃지 마라. 막 그런 말씀을 하-, 해주셨었어요. 문명숙님한테. 문명숙님 축복받으신 분입니다. 그리고 이 계란도 그 축복 들어간 계란입니다. 여러분 이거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. 추억의 아이템. 개근상, 식권, 불로유. 이거는 그 냉장 보관한 게 아니에요. 다 그 그냥 상온에, 아, 요건 날짜도 안 써놨네. 상온에 이렇게 다 그냥 보관한 거예요. 여러분, 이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이거 진짜 거짓말 아닙니다. 이 영상 보시고 불로유에 대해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허경영 신인님에 대해서 알아주시고 또, 음, 우리가 이제 좋은 방향으로, 이 나라가 좋은 방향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저 허경영 강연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.